안녕하세요, 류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성을 공격하는 몬스터 제작 다 했고 이제는 영웅을 만들 차례입니다. 타워라고도 하던데 뭐 이렇게 캐릭터를 배치를 해서 몬스터를 공격하는 유닛이죠. 이번 영상부터 시작을 해볼 건데 오늘은 총을 들고 있는 영웅 꾸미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까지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잔디맵을 열어줄게요. View 탭에서 Asset Manager를 열고 Place를 클릭을 해서 잔디맵을 눌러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뭐 더미 하나를 불러와 주겠습니다. 여기 아바타 가서 Rig Builder를 클릭을 해준 다음에 R6 캐릭터로 영웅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블록 아바타를 불러와 주겠습니다. 자, 이러면 기본 아바타가 이렇게 뜨게 되죠. 익스플로러 창에 열어보시면 헤드부터 torso까지 몸통까지 있는데 일단은 옷부터 입혀주도록 할게요. View 탭 가서 Toolbox 열어준 다음에 clothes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마음에 드는 옷을 골라서 OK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있는데 모자하고 같이 있네요. 안에 있는 옷, 셔츠와 팬츠를 커트를 해서 rig에서 우클릭을 해서 붙여넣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옷이 넣어주셨죠? 이거 이제 모자로 되어 있는 것 같은데 모델로 되어 있네요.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패스를 하고 모자로 만들어진 다른 헬멧을 찾아보겠습니다. 헬멧을 검색을 해서 여기 첫 번째에 있는 헬멧을 불러와 주고요. 액세서리로 만들어진 모자가 있습니다. 커트해서 다시 rig로 우클릭을 해서 붙여 넣어주시면 이렇게 그대로 들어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색도 바꿔줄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피부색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Body color 가서 헤드부터 뭐 torso까지 전부 다 컬러를 바꿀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바꾸어주고요. 이제는 총을 한번 들게 해보겠습니다. 건을 검색해 줄게요. 그런 다음에 이제 첫 번째, 그러니까 아주 기본적인 영웅을 만들 거라서 저는 권총을 한번 쥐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OK를 눌러주시고요. No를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권총이 있겠죠? 안에 열어보시면 이렇게 스크립트 등이 있는데 전부 다 삭제를 해주세요. 삭제해주시고 핸들만 남겨줍니다. 핸들 안에 있는 것도 뭐 다 삭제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만든 상태에서 아이템을 커트를 해서 rig 안에 붙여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권총이 손에 들렸죠. 그리고 rig에서 휴머노이드를 눌러서 Display Type을 None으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위에 떠있던 rig라는 텍스트가 사라졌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냥 가만히 서 있는 애니메이션하고 총을 쏘는 모션이 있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줄 거예요. 아바타 탭에서 이렇게 애니메이션 에디터를 클릭해 줍니다. 그리고 아바타를 클릭해 주시고요. 이름은 뭐 아무렇게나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Create를 눌러줄게요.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셨다시피 가만히 서서 약간 숨쉬고 있는 대기를 타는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꼭 이렇게 반복 애니메이션은 켜주세요. 그리고 점 3개를 눌러서 Set Animation 그리고 액션을 클릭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Publish to Roblox를 눌러서 업로드를 진행을 해주세요. 이름도 바꿔주고 Save를 눌러주겠습니다. Close를 눌러주고 다음으로는 총을 쏘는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줄 거예요. 새로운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방법은 점 3개를 눌러서 Create New를 클릭을 하시면 새로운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줬는데 준비 동작은 없어도 됩니다. Del 키로 지워주고 이 앞에 있는 keyframe들을 앞당겨 줄게요. 이러면 이런 식으로 애니메이션이 완성됩니다. 이 애니메이션은 반복을 꺼주시고요. 똑같이 Set Animation으로 해서 액션 해준 다음에 Publish to Roblox를 눌러서 업로드를 진행을 시켜줍니다. Close를 눌러주시고요. 두 개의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줬죠. 다시 rig를 클릭을 해서 더하기를 눌러서 애니메이션을 하나 꺼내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애니메이션의 이름은 None으로 바꿔주고요. 하나 더 복사를 해서 이 애니메이션의 이름은 gun, 총으로 바꿔줄게요. View 탭에서 Toolbox를 다시 켜주시고요. Inventory 탭에서 My Animation 탭으로 들어오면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있습니다. 가만히 있는 애니메이션 있죠? 이걸 클릭을 해서 점 3개를 눌러서 Copy ID를 눌러줄게요. 그런 다음에 None 애니메이션 ID에 넣어주겠습니다. 똑같이 총을 쏘는 애니메이션을 돋보기를 눌러서 점 3개 그리고 ID 복사한 다음에 gun 애니메이션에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면 끝입니다. 뭐 따로 또 표정 같은 거 넣으실 분들은 이미지 탭 가서 face 검색을 해서 이 데칼을 헤드 머리에 넣어서 기존에 있던 표정은 지워주시면 뭐 이런 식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꾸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번 영상은 영웅 만들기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상 옐롯이었습니다.